아 진짜 타임?
아니 아니 듣고 싶은 노래 딱 하면 얘가 춤출 거야.
진짜. 아.
아 춤을 춰요 노래 말고?
노래도 부르면서.
빠.
5, 6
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나 했던 노래 뭐지?
너? 너 feel.
너, 너 말고 아,
Say Say Yes 아니야?
Say Yes? 아니 준호가 부르는 게 아니고 네가 부르는 게 아니고 준호 노래를
아니 아니 준호 춤을 시키자고.
어 네가 부르라는 게 아니라
너 노래하라는 게 아니고 춤을 춤을.
네가 하는 게 아니고 준호가
아니 내가 부르면은 준호가 춤을 춘다는 거 아니었어?
너 오늘 딱 저격당하기 좋은 옷이야.
아니 그니까 아니 내가
맞는다.
그러니까
아니 그니까
잘못하면 맞는다.
예를 들어서 자 봐봐 자 준호가 센터에 있으면 자 이준호 씨, 자 feel 갈게요 하나 둘 셋
어. Yes는 Can you fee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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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love?
가사를 몰라 몰라 몰라
어, 어, 그 다음에 하나 더, 하나 더, 더 재밌다, 이거.
자, 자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준호 노래 다른 노래. 자 하나, 자 君の声 하나.
아.
어, 뭐야 Fire로 가? 아니 춤이 없잖아 Fire는.
없어? 춤이 없어요.
그건 춤이 없습니다.
그거는 그거는 준호가 준호가 그
관심 좀 가져줘 준호한테.
아.
저기 그 이거 뭐야 저기 스탠드 마이크 두고 스탠드
뭐,
자,
마이크 이렇게 만지면서
아. 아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
자 君の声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君の声聞 かせてほしいよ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가사를 몰라.
와, 이거 바로 나오네. 와.
틱.
톡 틱톡 틱톡 나나나나 틱톡 틱톡 틱톡
저리 가봐 틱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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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가봐 틱톡
아 그만해. 씨. 언제까지 놀릴 거야?
아니, 놀리는 거 아니야.
수능 금지곡 같은 이.
어, 잘하네, 잘하네, 지금.
아니 준호 노래가 좋은 게 진짜 많은데
그래. 그래.
사랑한다 사랑한다
준호 이집 준호 이집
준호 이지?
사랑한다.
이 집 뭐지?
어. 준호 2집이?
이 집이 필이에요?
네. 아니 나는 솔직히 아니 여러분 진짜 나는
아, 아 뭔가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?
그 Say Yes 있잖아요, Say Yes.
Say Yes는 우리 같이 했던 곡이라서 난 진짜 근데 준호 노래 중에 좋아하는 게 우영이랑 같이 했던 Move On이라는 노래
그 전에. 야!
그래가지고 한 명은 여기서 막 춤추다가 저기 한 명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여기서 이렇게 막 와, 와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둘이서 만나요 둘이서 만난 다음에 막 하이파이브 하는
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부어버려. 내가 이거 부어버릴게. 부어버려. 부어버릴게, 일로 와. 머리 위에 부어버려.
일로 와.
부어버릴게.
어? 그러면 여기 둘이서 춤을 막 춰! 막 춘 다음에 갑자기 여기서 폭죽이 팍! 자, Move On 한번 불러주세요.
이게 아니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근데 Move On은 진짜 저 기억 속에 있어.
자, 자, 기억 속에.
진짜로 Move On이란 노래 기억도 안 나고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잠시만 stop stop.
아, 아, 그러면 여러분들이 노래를 불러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
아니 몰라 또 팬들 몰라.
모른다니까.
안돼 하지마 다 까먹었어. 하지마
근데
알았어, 알았어. 준호 형.
되게 부끄러우니까
좋습니다. 진짜 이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.
준호 형.
진짜 좋은데 아 지금
어.
예예예.
오늘.